어, 시편 백십팔 편 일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요절 말씀은 육 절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시편 백십팔 편을 통해 은혜 받고자 합니다. 이 시편은 내 편인 여호와를 의지하도록 우리를 초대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초대합니까? 첫째, 여호와께 감사하라. 일 절을 봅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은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하도록 우리를 이 시로 초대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좋은 분이며 그분의 인자, 즉 헤세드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조훈과 헤세드를 체험한 사람만이 그분께 감사할 수 있죠. 우리는 삶에서 여호와의 조훈과 헤세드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물론 우리의 삶은 여호와의 조훈과 헤세드의 연속입니다. 우리를 절망에서 일으키고 시련을 헤쳐나가도록 인도한 주님의 조훈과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께 감사합니다. 시인은 누가 먼저 감사하기를 바랍니까? 바라건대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바라건대 아론의 집, 즉 제사장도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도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고 말해야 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이스라엘이 아닌 개종한 이방 사람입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은 물론이고 제사장과 개종한 이방 사람 모두가 여호와의 헤세드는 영원하다라고 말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여호와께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또 어떻게 시인은 우리를 초대합니까? 둘째, 여호와께 피하라. 오 절을 봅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시인은 개인적인 고통과 함께 국가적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는 고통을 겪을 때 여호와께 기도했는데 여호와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넓은 곳에 세우셨습니다. 이 말은 자유로운 상태, 구원받음을 뜻합니다. 시인은 고통 중에 있을 때 좁은 공간에 혼자 숨어 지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당당히 밖으로 여러 사람이 있는 넓은 곳으로 나왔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실존적 고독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왜 여호와는 그를 넓은 곳에 세우셨습니까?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는 시인의 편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는 시인과 함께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시인의 고통에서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인의 편이기에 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편이니 사람이 그를 어찌하지 못합니다. 사도 바울은 확신으로 말합니다. 만일 하나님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여호와께서 그의 편이니 그는 무엇을 봅니까? 시인의 편인 여호와는 그가 도움을 필요할 때 돕습니다. 여호와는 시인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을 미워하심을 봅니다. 그러므로 그는 어떤 확신이 있습니까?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고난을 겪을 때 여호와께 도움을 청하는 일이 사람을 의지하는 일보다 이익입니다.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사람을 의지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의지하면 도움을 즉시 받을 줄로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함은 이익이 아닙니다. 사람을 의지하면 자칫 실망할 수 있습니다. 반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희망이 있습니다. 그 점에서 여호와께 피하는 일이 고관을 신뢰하는 일보다 낫습니다. 세상에서 고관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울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권력자의 도움일지라도 하나님의 도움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에게 절대 좋음이고 절대 유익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우리에게도 두려움과 고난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에게 평화를 주고 희망을 줬던 분은 누구였습니까? 신뢰가 부서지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신실함은 우리가 설 수 있는 견고한 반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사람보다는 하나님을 더 신뢰합니다. 우리는 그분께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위기에서도 그 위기를 딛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시인은 위기를 이겼습니까?
문나라가 그를 에워쌌습니다. 시인의 나라는 군사적 위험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무찌릅니다. 그들이 시인을 에워싸고 에워쌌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이깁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을 승리로 이끄는 힘을 줍니다. 당시 적들은 벌처럼 떼를 지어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가시덤불에 불같이 꺼졌습니다. 원수는 겉으로는 대단하게 보였지만 그들은 가시덤불 사이의 불처럼 하찮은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시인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자르기 때문입니다. 원수는 시인을 밀쳐 넘어지게 했습니다. 원수는 시인을 폭력적으로 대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 그를 도우셨습니다. 여호와는 어떤 분입니까? 십사 절을 봅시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시인은 약했지만 여호와는 시인의 힘입니다. 여호와는 시인에게 노래할 이유를 줍니다. 여호와는 시인을 자유롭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은 단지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회상이 아닙니다. 그 고백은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고 오늘 우리와 함께하는 확신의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찬송과 구원은 오늘도 이어집니다. 그래서 의인의 장막은 기쁨의 소리와 구원의 소리로 넘칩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행했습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인을 위해 권능을 베푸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어려움을 만날 때 시인을 구원하신 바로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분의 능력은 우리의 약함에서 더 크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어려움을 만날 때 그분은 나의 능력이며 찬송이며 구원입니다. 시인은 무엇을 하고자 합니까? 그는 죽지 않고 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선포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살아있는 사람만이 여호와를 선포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시인을 깨우치려고 고통을 겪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호와는 그를 죽음에 넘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오늘도 그 여호와를 선포합니다. 시인은 자기가 그랬던 그때처럼 오늘 우리도 어떤 위기 상황에서도 여호와께 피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도움을 받고 죽음의 위기에서 구원받습니다. 시인은 마지막으로 우리를 어떻게 초대합니까? 셋째, 여호와께 구하라. 십구 절을 봅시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의의 문은 의인이 들어가는 성전의 문입니다. 시인은 이 문을 열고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려고 합니다. 의의 문은 무엇입니까? 의의 문은 여호와의 문입니다. 의인이 그리로 들어갑니다. 당시에는 성전 안으로 아무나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성전 문지기의 허락을 받은 사람 곧 의인만이 여호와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시인은 의인에게 성전 문지기의 허락을 받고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 무엇을 합니까? 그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하셨고 그의 구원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주님은 그의 구원이 되셨습니까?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집을 지을 때 건축자는 자기 기준에 맞는 돌을 찾습니다. 하지만 이 건축자는 자기 기준에 맞지 않아서 그 돌을 버렸습니다. 그런데 건축자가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그 돌을 버린 건축자와 그 돌을 머릿돌로 삼은 사람의 기준이 달랐습니다. 머릿돌은 두 줄의 돌을 모퉁이에 묶어 놓거나 다른 돌을 안정시키는 중요한 돌이잖아요. 그러면 버린 돌은 누구를 말합니까? 일차적으로 시인이며 이스라엘입니다. 시인과 이스라엘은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를 선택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머릿돌로 삼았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달랐습니다. 신약 성경은 이 말씀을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적용합니다. 사람은 그리스도를 멸시하고 버렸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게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우리 구원의 기초로 삼았습니다. 여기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그 일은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신 그 일은 우리 눈에는 놀랍기만 했습니다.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되는 날, 우리 눈에 기이한 날, 즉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살아나신 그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었습니다. 그날은 시인이 죽음에서 구원받은 날이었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날이었습니다. 인류는 죄와 죽음에서 구원받은 날이었습니다. 그날에 우리는 즐거워하고 기뻐합니다. 이제 시인은 무엇을 기도합니까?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제 시인은 여호와께 구원과 형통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백성은 이 말씀에 근거해서 외쳤습니다. 호산나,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사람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분, 즉 그리스도입니다. 사람들은 여호와의 집, 즉 성전에서 그분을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우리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빛을 붙입니다. 우리는 밧줄로 절기 제물을 제단뿔에 맵니다. 이 말씀은 나뭇가지를 손에 들고 줄줄이 제단을 돌며 춤춰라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여호와께 무엇을 합니까? 여호와 그분은 시인의 하나님입니다. 시인은 그분께 감사합니다. 시인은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높입니다. 그는 여호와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은 감사하라로 시작하여 감사하라로 끝납니다. 그분은 좋은 분이며 그분의 헤세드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시를 통해 무엇을 배웁니까? 우리는 삶에서 체험한 여호와의 좋음과 헤세드에 기초하여 그분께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는 삶의 어려움에서만, 어려움에서 사람이 아닌 내 편인 여호와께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호와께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께 감사하며 그분께 피하며 그분께 구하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에서 체험한 여호와의 좋음과 헤세드에 기초하여 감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삶의 어려움에서 사람이 아닌 내 편인 여호와께 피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여호와께 구원을 위해 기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하며 여호와께 피하며 여호와께 구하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